이번 여행의 컨셉은 삼 박 오 일 동안 절대 화나지 않기. 산본최수종. 내 상관한 거 알지? 나 최수종이라고. 너무 피곤해.
어.
안경 여기다 붙여왔어.
안경.
아니 쏟아.
박수종이야.
아니 쏟아.
아니 드셔봐 일단. 아유.
어, 어, 어.
어, 왜 이래? 어, 어, 왜?
뭘 차가워?
지금 바람이 많이 불고 있고 여행 삼 일차인가?
그렇지.
여행 삼 일차입니다. 지금 가는데 명칭 이름이 뭐예요?
말룸파티라고.
아, 명칭이에요?
파티를 이 영어 파티로 알고 있는데 말룸파티로
아, 나 말룸에서 뭐 파티, 파티에서 그냥 파티구나 이 생각했는데.
다시 접어야 되잖아. 최수종 씨 일로 오세요. <laughs> 삼 번 최수종 씨. 삼 번 최수종 씨. 왜 대답을 안 하세요?
어, 이게 쉽지가 않네. 여행이 즐겁지가 않아.
이런 게 외국이지. 자작나무와 바다가 한 컷에 담기는.
작업장에 끌려가는 해녀. 괜찮은 것 같은데.
네.
여기가 아, 이름 왜 이렇게 생각이 안 나냐?
말룸파티.
어, 말룸파티. 어떻게 여기 이 산골짜기에다 이런 걸 또 만들어놨냐? 신기하다. 되게 한국이야. <laughs> 영어 간판만 다 떼면 한국 느낌이야. 와, 와, 대박이다.
야, 에메랄드, 야, 에메랄드 느낌의 약간
대박이다. 물색 대박이야.
물색이 어떻게 이런 색이 나와?
와.
진짜 신기하다.
야, 진짜 대박.
아니, 얼마나 깨끗하면 이렇게 색이 나와.
오, 무서워. 제일 높은 곳에서 한번. 우와, 높다.
높아 높아.
거의 자살수준인데. 저 위에 판때기가 막 부러질 것처럼 막 이게.
돼 있어. 돼 있어, 돼 있어.
영상 나왔어.
영상이 제대로 안 나와서 다시 한번. 아니 나한테 겁쟁이네 뭐네 하나님만 못 뛰는 거야?
아니 뛸 수는 있는데 지금 애기 우유 먹여야
아유 애기 핑계 대지 말고 뛸 거야 안 뛸 거야?
우유 다 먹으면 뛸게.
여보 겁나면 안 해도 돼.
아 근데 겁난 게 아니라 춥다.
겁나서 추운 거야. <laughs>
아.
여보 낮은 것부터 해.
아 너무 춥다.
안 할 거야?
어 못하겠다.
여기까지 왔는데 한번 해야지.
아니 이거 높아? 오빠.
아니 가보고 여보.
나 밑에서 뛰었어.
여보,
위에서 할 때는 아래를 보면 안 돼요.
어.
가보고 결정해.
그냥, 그냥 어, 앞에 보고.
보고 해야 되지?
할겨 말겨.
머리까지 들어가잖아, 그치?
다 들어가.
당연하지.
그래, 처음에 저렇게 여기서 한 다음에 해야지. 아, 떨리네.
앞에 봐, 앞에.
어.
별거 아니지?
어, 재밌네.
천국의 맛이 느껴지겠어?
천국이요.
<laughs> 제일 높은데 한번.
아니.
그건 안 돼?
이번엔 한번 뛰어봐.
할 거야? 네. 가보고 못하겠으면 안 해도 돼, 알았지? 별로 안 높아. 쇼파야, 쇼파. 쇼파에서 뛰어내린다는 생각으로 달려. 그냥 꼭 앞에 벽이 있다는 생각에 달려, 뛰어. 우원아, 게임 시간. 게임 시간 한 시간. <laughs> 하나, 둘, 셋. 우와. 우와. 우와, 바구야. 오, 뭐야, 대단하다 너 진짜. 상남자네, 고마. 어? 게임 시간 한 시간 복원했어.
어, 복원했어.
용감해.
진우야, 너 좀 삼촌이랑 커플 같다. 이, 이 수영복 색깔이 좀.
우리, 우리는 커플이잖아. 커플. 엄마는 사랑하는 부인.
나 없네. 커플 없어. 어디 갔어? 내 커플 어디 갔어?
이 나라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짐을 두세 개씩은 들고 다니는 거야.
못 벌어. 한, 한 달에 한 삼, 삼십만 원?
근데 여기서는 큰 돈이야.
오, 맞아. 피가 좀 안 통하긴 하지만 쓸만하다. 야, 필리핀에 내 헬멧이 있네, 사이즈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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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발 아파. 아우, 발 아파. 아우. 어머님, 그 양말 같은 거 어떻게 신고 다니냐. 나 아파 죽겠네. 아쿠아슈즈 나도 좋은 거 좀 사주지. 양.
본인이 그거 사왔잖아.
내가 사왔다고?
본인이 어디 가서 샀어? 거기 애들 데리고.
아니, 그거 수영장 가서 산 거잖아.
그러니까 수영장 가서 샀잖아. 내가 그 돈.
아이, 고마워.
아니 최수종.
자기 고마워.
아니 최수종 맞아 아니야.
고마워, 자기. 이게 양말 같은 아쿠아슈즈도 감지덕지네. 아우, 따가워.
오빠, 그것도 내가 챙겨온 거야.
아우, 따가워.
전날 짐을 챙기니까 뭐 뭐 다 빠뜨리지 뭘.
아, 우리 조희라님께서 아주 친절하시게 얘기해줘. 발이 찢어질 뻔했는데 요 정도 피나는 걸로 끝나겠네.
고맙게 생각해.
아유, 고맙다.
맨발로 갈 뻔했어. 왜 이래?
<laughs>
<laughs> 오빠한테 맞을까?
오, 너무 아파.
엄마 신발 내 거 신어.
어, 효녀 납쳤네, 효녀. 내가 바꿔주려고 해도 나도 지금 양말이라. 나도 양말이라 지금.
엄마.
구원아, 이렇게 가, 이렇게 발을 옆으로. <laughs> 왜 이래? 예쁜 영구의 발레짓이네. 천국이 맞긴 맞네. 사람들이 행복해지네.
이럴 줄 알았으면 어머니 신발을 갖고 올 거였어.
여보, 이럴 줄 알았으면 나도 <laughs> 신발을 신고 왔겠지.
<laughs> 이럴 줄 알았으면은 여기
이럴 줄 알았으면 어머님이랑 같이 안 왔어? <laughs> 이럴 줄 알았으면, 어, 그래서 이럴 줄 알았으면 결혼 안 했지.
이럴 줄 알았으면 친구들이랑 왔지.
<laughs> 어, 이럴 줄 알았으면 안 태어, 아빠 몸에 있었지.
진짜 안 태어나지.
<laughs>
이럴 줄 알았어요. 아빠 몸에 그래.
이렇게 한 십 분 정도? 십오 분 정도 걸어야 되는구나. 대박이다, 대박. 엄마한테 영상으로 잘 보여줘야겠다.
어머니 보여드려 이따가 우리 갔다 오면.
어, thank you.
카메라.
어, good.
지하철 하지 마, 지하철.
오, 대박, 위에 올라갔어.
어, 여기 장난 아니야. 헉, 저거 봐. 우리도 저렇게 찍어달라고 하자.
저기 찍어주는 거라니까?
여기 보세요. 하나, 둘, 셋. 이리 오빠 들어가. 빨리 들어가.
아, 저기로 올라가네.
만세!
입꼬리가 내려가지 않는구나.
어, 나 천국이네.
입꼬리가 내려가지 않아.
<laughs> 우와.
유난히 한 명이 길게 나왔네.
어, <laughs> 그러니까.
<laughs> 와, 여긴가 보다.
야, 여기서
와.
와우! 안 잡고 싶은데. 아이, 잡아. 손잡아, 손잡아. 너무 좋아, 행복해. 야, 너무 좋은데요?
좋아요?
Fantastic!
예쁘대. 필리핀 스타일이네.
오.
필리핀 좋아요.
I love Philippines. Okay, one more time. 오. <laughs> 프로포즈 하는 거 아니야?
아, 나도 필리핀 돌아야. 필리핀 싱어.
양반다리 아래.
다 같이 소리 질러!
우와. 우와. 이서파! 이서파! 왜 이래? 무서워, 무서워. 아. 미쳤네 이거.
자, 올라와서 자리로 와서.
와. 민영아 잘 있었어? 아빠가 영상 해서 보여줄게. 잘 노네.
그러니까.
전 세계다. 와, 이거 세팅해줬구나. 와.
나 이거 내가 먹을.
대박이다. 그냥 이렇게 먹는 거야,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어떤 거 이거?
자, 아.
민영이 어제 못 먹었잖아.
자.
왜 이래?
영상 찍고 있잖아.
영상.
<laughs>
수정 씨가 주니까 맛있네요.
처음에 제가 이제 일하면서 카메라 이렇게 찍고 있는 분 처음이어가지고 이렇게 말을 하는데 좀 부담되더라고요.
대놓고 <laughs> 맞아요. 그럴 것 같아.
어, 너무 훈남이야. 여성들끼리 너무 설레겠어. 아, 여자친구분이 마음이 편치 않을 것 같은데.
어, 여자친구.
제가 검사 한번 하겠습니다. 네. 한국에서 건배 이렇게 하잖아요. 여기서 제 필리핀 건배는 뭐냐면 따가이라고 합니다. 지금 이 순간 위하여!
따가이!
아유, 너무 컸다. 미안해.
야! 여보, 왔는데 한번 해.
아, 추워.
아니, 롤러코스터도 타는 사람이
아, 이거 했잖아. 롤러코스터는 안전벨트가 있잖아.
안전벨트 있잖아. 여보, 하라니까? 별거 아니라니까. 올라가기라도 해봐.
아, 싫어.
올라가기라도 해보라고. 뛰라는 게 아니야.
아니, 올라갔다 내려오는 것도 더 싫어.
올라가봐. 올라가.
아, 싫어. 왜 그래?
같이 올라가.
수정 씨, 저 무서워요.
같이 올라가.
아니, 엄마. 무서워.
같이 가자.
나 심장마비 걸릴 것 같아.
아니, 올라가 가봐.
나 지금 너무 춥다니까 왜 이래. 나.
아니, 올라가 가. 아니, 올라만 가보라. 올라만 가보라. <laughs> 올라만 가보라.
아, 싫어. 무서워.
계단만 가봐.
아, 너무 무서워. 왜?
아니, 하나도 안 무섭다니까, 진짜.
아, 싫어.
롤러코스터보다는 안 무서워.
아, 싫어.
딱 한 번만 가봐.
나 물 막는 게 너무 무서워.
명품 백? 명품 백.
사줄 거야? 뭐 사줄 건데?
이마트 트레이더스. <laughs>
아, 싫어. 안 가. <laughs>
아, 여기 언제 와? 빨리. 여기 언제 와?
나 살려줄 거야, 저기 빠지면?
다, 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할 수 있어, 가봐. 화이팅, 화이팅.
안 돼요.
어. 여보, 앞에만 봐. 밑에 보지 마, 앞에만 봐. 할 수 있어. 절대 안 다쳐. 달려가다 뛰어, 그냥. 화이팅! 앞에 봐, 앞에! 밑에 보지 마. 고! 와! 별거 아니잖아. 어때? 재밌지? 재밌다, 이거. 뛰기 잘했지?
어.
잘했어. 아, 저 농담이 아니라 진짜 영상을 못 찍어. 사진을 찍었어, 사진을. 한, 한 번만 다시 찍어봐. 아, 진짜 사진을 찍고 영상을 찍어, 영상을 못 찍었어.
안 뛰어.
사진을 찍었어. 한, 한 번 봐. <laughs> 한 번만, 어, 한 번만 더 뛰어봐. 아, 진짜 영상을 못 찍었어. 빨리 한 번만 더 찍어봐.
나는 못 뛰고
평생 영상 남는 거니까 한 번. 하고 싶으면 하고 말려면 말 안 해도 돼. 강요는 아니야.
한 번 더. 어머니 한 번 더. 오케이, 한 번 더.
어, 진짜? 한 번 더 뛰면 되지. 어, 잘 뛰네.
이상한 소리 했지?
화이팅! 어, 말룸파이. 말룸파티 빠이. 말룸파티, 안녕. <laughs>